이번에는 specular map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. Specular map은 조명에 따라서 반사되는 번질 그림, 어, 뭐 하이라이터 비슷한 건데요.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map입니다. 어, 그런데 실제 specular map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, object, 그러니까 피사체를 중심에 두고 조명에 여러 가지 변화를 둬서 어, 실제로 반사값을 읽어내서 그 map을 제작해야 정상이지만 어, 지금 우리는 그런 여건이 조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normal map을 만들 때 사용했던 유브이 타일 남자용, 유브이 타일 여자용, 자, 이것을 이용해서 어, 피부와 그리고 나머지 옷감 이 두 개를 중심으로 해서 specular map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어, normal과 다른 부분은 어, 지금 이 유브이 타일을 보면 어, 옷과 신체가 섞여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구분을 한번 해서 볼게요. 메인, 아, man 유브이에서 W, 자, 얼굴, 발등, 발바닥, 손, 혀. 자, 이렇게 해서 albedo map에서 컨트롤 J 해서 복제를 해 볼게요. 자, 지금 여기 얼굴 부분이 있는데 얼굴에 위쪽은 천을 쓰고 있고요. 아래쪽도 옷을 입고 있습니다. 이 두 부분을 분리를 해내야 됩니다. 자, 확대해서 lasso tool을 이용해서 자, 이렇게 위쪽, 그 다음에 아래쪽 천이 있는 부분을 골라내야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컨트롤 J 눌러서 이 부분을 복제를 해두고요. 자, 그 부분의 layer 영역을 선택해서 원래 있던 영역에서 지워주게 되면 이렇게 어, 순수하게 살갗, 피부 부분만 남고요. 자, 이 부분을 가려 놓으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는 음, 옷 부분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. Man 유브이에서 W, 옷.
자, 옷 부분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컨트롤 J, 옷 부분만 복제를 해서 이렇게 보니까 어, 윗부분은 문제가 없고요. 자, 아랫부분은 다리와 종아리와 뒤꿈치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피부 부분이기 때문에 분리를 해내야 되겠습니다. 사람마다 이 종아리의 위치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한 사람에 한 번씩은 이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피부 부분을 역시 컨트롤 J 복제한 다음에 그 레이어를 선택해서 delete 하면은 이렇게 옷 부분만 남게 되고요. 자, 여기를 레이어 이름을 옷이라고 해두면 헷갈리지 않겠죠. 자, 닫고. 지금 여기는 피부 부분, 자, 여기도 피부 부분이니까 피부 부분은 컨트롤 E를 눌러서 합쳐 둘게요. 피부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부분도 옷이죠. 그럼 옷은 옷하고 컨트롤 E를 눌러서 옷, 피부. 자, 둘의 부-, 구분해서 볼게요. 피부, 옷. 왜냐하면 피부와 옷의 반사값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고요. 자, 그 다음에 피부 중에서도, 어, 손과 발은 그렇게 반사도가 심하지가 않은데 얼굴은 조금 더 번질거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피부 레이어를 복제를 해서 한쪽 레이어에서는 얼굴을 아예 지우고요. Delete가 왜 안 되지? 자, 한쪽 레이어에서는 순수하게 피부, 그 다음 레이어에서는 얼굴만 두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밍을 할게요. 얼굴. 자, 그러면 이렇게 레이어가 총 세 개로 구분되었는데 얼굴, 피부, 옷 세 개로 구분되었습니다.
자, 그리고 specular는 어, 여기 있는 얼룩무늬에 따라서 어, 밝고 어두운 부분에 따라서 그 빛의 반사도가 다르게 되는데 어, 여기 얼룩무늬가 실제 옷감에 있지만 옷감의 조명에 대한 반사도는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 얼룩무늬가 나타나면 안 되고요. 그래서 옷 부분에 Filter, Blur, Average 기본값으로 줘버리고요. 자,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. Filter, Blur, Average. 얼굴만 그대로 놔두겠습니다. 얼굴은 좀 특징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살려둘게요. 자, 이 상태로 해서 여기 배경도 Filter, Blur, Average. 자, 그리고 specular map은 어, 밝기를 인식하기 때문에, 명도만 인식하기 때문에 이 얼굴 map 위에다가 Hue and Saturation 하나 집어넣어서 saturation 값을 다 죽여서 흑백으로 만들게요. 자, 근데 실제로 specular가 어, 흑백 백이십팔보다 밝게 되면 어, 너무 많이 번질거림이 심합니다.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Brightness and Contrast에서 Brightness에 마이너스 백을 넣을게요. 자, 이 정도 해야만 어, 정상적인 밝기가 나오게 될 거예요. 자, 이 상태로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지, Duplicate, Merged Layer, 새로 저장해서 원하는 이름을 만들면 되겠습니다.